안녕하세요. 신중동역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보러 가시죠. 자, 신중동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 인프라 말할 것도 없습니다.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다 도보권에 있고요. 부천 팔학군에 위치해 있습니다. 신중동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생활 인프라, 먹자골목, 백화점, 병원, 공원 다 주변에 인프라 잘 세팅되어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개방감 아주 좋고요. 거실 공간 아주 좋고요. 사이즈 넉넉합니다. 시스템 에어컨, 공기청정기 잘 세팅되어 있습니다. 둘러보시죠. 소파, 육 인용 소파를 놔도 끄떡없습니다. 주방 보시겠습니다. 비스포크 냉장고 두 대 들어가도 끄떡합니다. 두 대 다 드립니다. 주방 디귿자형으로 깔끔하게 잘 세팅되어 있습니다. 상부장, 하부장 말할 것도 없고요. 싱크대 사각형 잘 세팅되어 있습니다. 안방 보시, 안방 보시죠. 자, 안방입니다. 이렇게 싱글 침대, 이 인용 침대를 놓으시고도 공간 충분히 빠져 있다는 점 보시면 되겠습니다. 개방감도 아주 좋고요. 뻥 뚫려 있습니다. 편안하네요. 바로 옆에 서브 욕실 제가 불 켜드릴게요. 서브 욕실 보시면은 깔끔합니다. 두 번째 방 보실게요. 두 번째 방 옷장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옷장으로 사용하시기에 공간감 좋고요. 바로 옆에 예. 세 번째 방 확실히 넓습니다. 개방감도 아주 좋은 방이고요. 뭘 설치하셔도 다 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메인 욕실 여기 있습니다. 메인 욕실 욕조가 잘 세팅되어 있네요. 좋아요. 자, 오늘 신중동 신축 현장 어떠셨나요? 여기 팔십사 타입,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거실 넓고 주방 넓고 인프라 좋고 실입주 금액은 이천만 원입니다. 이천만 원. 아주 합리적인 금액으로 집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이천만 원 없으셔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저에게 전화 주시고 편하게 문의 주시면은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전액 대출 플러스 추가 여유자금 대출까지, 추가 여유자금 일 금융권 삼, 사 퍼센트 저금리로 최대 일억에서 이억까지 악성 고금리 기대출로 허덕이고 힘들어 하시는 분들 먼저 갚아드리고 시작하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 주시고 이 집의 환경을 한번 둘러보시고 집을 가져가십시오. 감사합니다.